예, 안녕하세요. 명도진입니다. 아, 제가 이제 시골에 와봤는데요. 이제 시골에는 벌써 봄이 왔습니다. 아, 뭔 봄이냐고요? 입춘이 지나면서 바로 봄이 왔죠. 이제 근데 이제 사람들은 아직 못 느끼지만 이 자연에 나와 보면 이 굉장히 식물들은 그걸 압니다. 봄이 온 줄 알기 때문에 보통 이제 절기를 기준으로 보면 입춘이 지나면 이제 나무나 풀에서 이제 뿌리에서 물을 올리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제 어, 지엽식물이나 이런 것들은 빨리 큽니다. 땅에 붙어서 크는 그 식물들은 그것이 바로 눈에 바로 띄거든요. 그건 뿌리가 짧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어, 양, 따뜻한 양지 바른 곳에 있는 그 풀들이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에 이제, 어, 양지 바른 곳에 오면 풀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어느 정도 나냐면 이제 보시면 보이시죠? 어, 이게 보이면 여기 보이는, 여기 보이는 이것들이, 이것들이 뭐냐면 이제 산괴불주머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어, 개나리나 이것보다 꽃이 훨씬 빨리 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 굉장히 많이 자랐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면 굉장히 많이 자랐죠. 보시면 이게 산괴불주머니입니다. 그래서 요 꽃이 이름 보면 항상 피고 양지 바른 곳에 특히 가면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변에도 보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많은 부분이 자라고 있죠. 이렇게 여기도 보면 이렇게 보면 엄청나게 싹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보면 다른 것도 보면 이제 많이 있는데 좀 더 한번 보여. 자, 여기 보시면 이 앞에 보이는 것들은 이런 것, 요, 요것들은, 이것들은 다 이게 돌나물입니다. 이 지엽식물들은 다 그렇고요. 요것은 저, 저, 딸기, 저, 집, 집에서 심는 딸기 있죠? 따, 저, 우리가 저, 사먹는 딸기 했을 때 그 빨간 딸기. 그 딸기 싹입니다. 싹들이도 벌써 이미 싹을 틔우기 시작해가지고 손끝에 보시면 보이시죠? 여기? 예, 싹을 틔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게 많이 자라고 있고요. 이만큼, 어, 식물들은, 사람들은 아주 춥다고 느끼지만 식물들은 이렇게, 예, 많이 느끼고 있어요. 이것은 자, 평지입니다. 제가 시골에 와가지고 보시면, 얘 보시면 쫙 보시면 상당히 많은 양의 풀들이 나오고 있죠. 뭐 냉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다 나와 있는데 아직, 아, 여기는 여기 자리에 냉이는 없고 안 보이고 현재 어, 여러 가지 식물들이 다 나와 있어요. 싹이 이렇게 많이 트고 있습니다. 이제 봄이라고 해서 이것이 봄빛을 보여드립니다. 자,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미 봄이 왔습니다. 이제 봄을, 이제는, 어, 농사를 짓는 분들은 농사 지을 준비를 들어가야 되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우수가 지나고 경칩이 지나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만간에는 이제 나비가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이 이 보통 이제 경칩이 지나면 이 봄은 봄에 이제 절기가 이제 상당히 중요한데요. 절기는 입춘이 지나면 절기 입추가 있고 우수가 있죠. 그리고 경칩이 뭐냐면 이제 벌레가 놀란다고 생각하는 건데, 그렇게 되면 너무 온도가 많이 올라가서 어, 알들이 이제 깜짝 놀라죠. 그래가지고 이제 벌레들이 하나씩 깨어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잎이 좀 더 자라면요. 그러면 이제 나비도 날아다닐 것이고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경칩은 음력으로는 이월이고 양력으로는 삼월입니다. 그리고 어, 입춘은 일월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갑진년이라는 운세가 바뀌는 것은 입춘을 기준. 자, 이제 보시면 이 지금 바닥에 보이는 거는요, 이거는 이제 꽃다지 식물로 보입니다. 꽃다지 조그만 이제 이것도 이름 보면 꽃이 피죠. 아, 여기 보시면 여기 꽃다지인데, 여기 꽃다지가 이게, 아, 꽃몽오리가 올라오는 건가요? 아무래도 꽃몽오리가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벌써. 아, 꽃다지 식물이고요. 이런 식으로 땅에 붙어 사는 지엽식물들은 싹을 틔우면서 봄을 알고 이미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봄은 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왔습니다. 이제 우수도, 우수가 되려면 아직 멀었잖아요. 아직 며칠 더 남았네. 에, 한, 한 열흘 정도 있으면 우수인데, 우수가 되기 전에도 이미 봄이 왔다는 것을 식물들은 알고 이렇게 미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음, 어, 요런 거는, 그, 보자. 근데 요거는 무슨 식물인가? 음, 요거는 아마, 그래서 이 식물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 냉이 종류인가? 냉이 종류 같은데요. 네. 자, 아무튼 이제 봄은 왔고요. 아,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요, 꽃이 폈습니다. 아, 요것이 뭐냐면, 어, 꽃다지 꽃입니다. 꽃다지 꽃이 이미 피기 시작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꽃다지 꽃입니다. 꽃다지 꽃들이 이미 벌써 피우기 시작했고요. 여기도 보면 아주 좀 가까이 가서 찍어볼까요? 요, 여기입니다. 여기, 요 부분. 꽃다지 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했죠? 아주, 예, 벌써 이제 봄꽃은 이미 시작했습니다. 다른 꽃이 아무것도 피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제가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입춘이 지나고 나서 핀 꽃다지 꽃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예, 오늘이 며칠이에요, 오늘이. 음. 예, 자, 그럼 꽃다지 꽃을 보여드리면서, 어, 이것으로 오늘의 봄꽃 소식을 알려드리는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